안녕하세요 형님들, 귀신과 함께 A게임TV입니다. 와, 광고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오픈을 했습니다. 동양적 판타지 느낌이 굉장히 강한데요. 와, 영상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일단 이게 서버가 뭐 이렇게 많어? 서버가 이게 뭐야? 우와, 갈 수 없나? 호화 서버는 못 가나? 오, 갈 수 있네. 오, 일반 서버. 네. 아이, 근데 내가 봤던 영상 맞나? 이상한데? 나 분명히 영상을 봤을 때 이게 아니었는데? 아니, 분명히 저승세계 몰입형 게임이라고 해가지고요, 광고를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네, 귀신과 함께 저승세계 몰입형 게임. 이상하다. 분명히 이런 느낌이었는데 안에 들어가면 맵은 이렇게 나온다고 돼 있더라고요. 가로형 게임으로 이런 식으로 무슨 MMORPG 같은 느낌이 좀, 예. 근데 느낌 자체가 너무 달라가지고 분명히 제가 본 영상은 이거였는데 이 게임 맞나? 네, 어쨌든 네. 아, 잠깐만, 이 총은 왜 있지? 토두꾼? 총 있으면 총을 내야겠는데 이게 귀신과 함께 이거 맞나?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하다. 동양적인, 아, 여기 안 되는구나. 추천 서버 가야 되는구나. 네, 어쩔 수 없네요. 신규 서버를 해야 되는구나. 그럼 아예 못 들어가게 하든가. 이거 시작된 건가?
옛 시대의 고통과 아련한 희망들이 스며든 이곳에서
오, 옛시대의 고통과 아련한 희망들이 스며든 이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사연을 간직하고 있는 수많은
슬픈 사연을 간직하고 있는 수많은 원혼들. 아, 얘들이 귀신들이구나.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며 구천을
아, 애꿎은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며 구천을 떠돌고 있다.
그 시절 경성의 가을에 없습니다.
경성의 가을. 아, 이런 내용이구나. 지금 들어왔네요. 잠깐만.
오랜만이야, 사제.
3, 2, 1, 땡. 사숙이 여기 있어요. 3, 2, 1, 땡.
간밤에 점을 쳤는데 북쪽에 사악한 것이 나타났다고 하더구나.
4, 3, 2, 1, 땡. 그러니까 저 아무 터치 안 하고 있습니다.
최근 수금촌에 기이한 일이 연이어 일어나고 있으니.
이제 터치해야 되는구나. 터치. 네. 자, 이걸 움직여 보라고? 네, 움직여 봤습니다. 자, 지금 막 뛰어가고 있는데요. 신서버라 그런지 방금 한 사람 보였습니다. 저기 최하은 씨, 서부장님. 네. 지금 막 열심히 들어가고 있는데, 정유진님. 네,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상하다. 내 사운드 켰는데. 잠시만요.
아우, 사운드가 너무 작아서 너무 왜 이렇게 사운드가 작지? 네, 사운드 다시 올렸습니다. 자, 뭔가를 조사를 하고 있고요. 네.
시체의 안면부가 건불 앞에 총을 들었고 부패독이 몸에 스며들었어.
영환도사잖아. 아, 이거는 너무 옛날 사람인가? <laughs> 예. 이 옛날 강씨 나올 때 영환도, 어휴, 뒤에 머리도 까지셨네요.
이렇게 음험한 기운이 느껴지는 부패독이라면 이곳에 분명 악령이 숨어있을.
네. 사부님. 자, 아유, 스토리 스킵하고 싶네. 어우, 저 글봐. 아우, 촌스러워. 아우, 내 눈. 아우, 이게 뭐야. 봉인. 관이 열립니다. <gasps> 손 나오네. 와, 이거 뭐야, 뭐야.
역시 내 짐작이 옳았군.
자, 네. 묵도가 남긴 봉인이 해제되었다.
바로 이 마을 끝에 오래된.
예, 따라가겠습니다. 사부님은, 근데 사부님은 총 안 쓰는 것 같은데.
벌써 이런.
<laughs> 제 사부님 아닌 것 같은데요. 제 사부님, 근데 지금 다들 보니까 저처럼 다들 총하고 있네. 총이 인기가 좋은가 봅니다. 이게 있어, 이 링 아닌가? 오, 링이네, 링. 아유, 저걸로 날 놀래키려고 했냐. 하나도 안 놀랬다, 야. 아, 자, 우물 속 여우 요게, 네, 9레벨짜리를 잡으려고 봤더니 제가 9레벨이네요. 나 언제 9레벨 됐지? 10레벨이고요. 네, 미녀의 동반 외로움을 달래세요? 이거 뭐야? 외로움을 달랠 수 있다고? 결혼하게.
도사님 다들
결혼했습니다. 외로움을 달랜다. 아, 진짜 이래도 되나? 네.
저는 아가씨의 제 오랫동안
성인용 게임 아니죠? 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이건 또 뭐야? 아, 근데 편하긴 하다. 잠깐만, 친구? 수령. 빠른 사용. 네, 이거 수령했고요. 자, 귀신이 막 고칼 노릇이네요.
바로 여긴가 봐.
바로 여기야. 자, 오. 나, 응, 이건? 저거를 회목 아래, 회목?
만청 아가씨가 우리에게 말해줄 것이 있는 듯한.
아, 이 사람이 만청 아가씨구나.
물론이죠. 이후
아니, 뭐, 밑도 끝도 없이 뭐, <laughs> 만청 아가씨라면 누군지 내가 어떻게 알아.
바로 앞쪽의 조각상이야.
처음 시작했는데, 네. 주문을 외우는 중. 영정사진에 먼지가 가득하다 한번 닦아보자. 아, 제가 청소 안 하는 잘하죠. A게임TV가 뭐 하는 게 뭐 있겠습니까? 청소입니다. 네. 청소했습니다. 오, 아이고, 하나도 안 놀랬다. 방금 환각이 보였던 것 같은데. 네. 자, 불태워버리자. 이런 거는. 네. 제가 된 영정사진은 같은 방향으로 날아가는 듯. 뒤에는 중국어도 보이고 막 겹쳐져 있습니다. 자, 일단 가자. 뭐, 자동 전투 중.
이쪽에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
네, 자, 갑시다. 뭐, 어떻게 하라고요?
껐습니다. 뭐야. 봉인 해제. 네, 바로 가겠습니다. 여기 저기 잠깐 멈추는 게 조금 이상하긴 하네요. 자, 요거 이런 식으로 하고 획득 목록.
고마워요.
이 뭐야?
당신을 주인으로 섬기고 싶어요.
강시 소녀 콩콩.
함께 출전해 더 효율적으로 적을 쓰러뜨릴 수 있게 도울게요.
아니, 이거 글자 이게 좀 똑바로 못 쓰나? 아니, 대한민국 글씨를 이게, 응? 세종대왕님이 글씨 이쁘게 쓰라 했잖아. 자, 펫 해제라고요? 4개 스킬 해제? 스킬을 어떻게 해제하는 거지? 4개 스킬 해제. 해제 일괄 레벨업. 아, 이런 거 좋네요. 일괄 레벨업. 네, 내가 뭐 했는지 모르게 업하는. 네. 4개 스킬, 아, 22레벨, 19레벨, 22레벨 되면 되네요. 네, 그럼 자동으로, 네, 지금 17레벨이고요. 이거 뭐지? 오, 5성 3차 초월, 삼청염창, 삼전여무기 토두꾼. 와, 어렵다. 네. 아, 근데 이 뭐야? 웬 간호사야? 이게 바이오하자드 <laughs> 같은, 예, 아니지만 약간 바이오하자드 같은 느낌도 있고요. 네, 캐릭터. 네, 귀신 나오고 간호사 복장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충전하면은 저거 준다는데, 아니, 지금 조금만
고철 앞에
이렇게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
해보고 충전할게요. 네, 영웅 구매, 6일 후 반납.
우선 영혼 등불을 밝혀 길을 비추거라.
이거 뭐야? 이거 해도 되나? 이게 돈이 없는데 충전해라고? 아, 이 캐릭터는 또 어떤 캐릭터야? 특권 투자, 수령. 이 돈을 써야 되는구나. 이 골드가 도대체 얼마길래 1일차, 2일차, 3일차, 아, 이런 식으로 준다. 1일차 이거 충전만 하면 이거 준다는 거지. 충전이 얼마야? 1,500원? 1,500원 하면 저거 준다고? 불법 대리결제 사기 조심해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이거 되게 좋아 보이네. 1,500원에 이걸 다 준다고요? 아, 이거 할만할 것 같습니다. 이거 1,500원이면 뭐. 자, 사람들 많이 있는데, 자, 지금, 이거 뭐야. 아까 전에는, 야, 이 사람들 전부 똑같은 캐릭터들이네요.
귀신이다!
자, 전투력도 아니고 그냥 전 이렇게 적어놨네. <laughs> 너무 쉽게 적어놨다. 자, 가겠습니다. 뭔가 왔다 갔다 하면서 연출 효과를 주긴 하는데요. 전혀 긴장감이, 이게 뭐야. 웬 독액을 뿌렸어? 어? 누웠다. 아, 접신. 아, 신이 내 몸에 들어왔다고. 오, 굉장히, 네. 오이, 10분 VIP 증정에다가 유령장군 지금 때려 패고 있습니다. 야, 11.11만. 네, 11.11만 상태입니다, 지금. 네, 요렇게, 장군신.
네, 획득한 거야? 뭐야 이게? 접신의 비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좀 플레이를 좀 해봐야겠는데요. 지금 이렇게 가볍게 접해가지고는 잘 모르겠습니다, 게임 자체를.
보아하니 도사님 천신의 앞.
그래도 형님들이 제 영상 보고 이 게임이 궁금해서 들어오셨는데 제가 어느 정도 좀 플레이를 하고 그 이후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님들 90레벨까지 일단 만들었습니다. 전직까지 해가지고 전직 수령, 네, 전직도 진행했고요. 1차 전직을 다 해서 이제 2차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현재 착용하고 있는 거 보니까 뭐 지팡이도 들고 있고 총도 들고 있고, 게임을 또 플레이하다 보면은 그 나름대로 재미가 있습니다. 현재 90레벨 찍고 나서 또 플레이하다 보니까 또 나름 재미있어요. 그리고 플레이하시는 분들도 꽤 많고요. 이게 아마 광고 효과인 것 같은데요. 광고 효과로 조금만 플레이 하시다 보면은 또 나름 재미가 있으니까요. 형님들도 이거 뭐야, 도전 있네, 도전해야겠다. 형님들도 한번 플레이 해보시고 본인한테 맞는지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이렇게 좀 짧게 준비했고요. 뭐 90레벨까지 찍으니까 뭐 재미있어요. 한 100레벨, 200레벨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계속 플레이하고 2차, 3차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새로 나온 게임, 특이한 게임, 재밌는 게임들 많이 소개하고 있으니까요. 처음 보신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